어제 간식 주시면서 이제 맹수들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큰 고양이랑 곰돌이 보러 간다고 생각하고 마음 여유롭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잡아주시고 울퉁불퉁한 머리 부분만 살짝 내밀어 주시면 맛있게 먹는 모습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우리 태백이라는 남자친구고요. 수컷, 네. 지금 수컷이라 굉장히 큰 편이에요. 이따 여자친구 보시면 덩치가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태백아! 굉장히 큰데 한번 먹이를 먹을지 간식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백아! 씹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한 두 번 씹고 그냥 삼켜버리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더 주실게요.
아이고, 아이고.
손으로 받칠 땐 또 고양이 같기도 하고.
오, 오.
처음에는 무관심한 줄 알았더니 아예 이제 적극적으로 또 일어나서 쳐다보고. 네, 하나 더 주실게요.
태백아.
씹는 소리.
네.
자, 수염이 굉장히 길고 빳빳한 수염과 발톱이 안 보여요. 발톱을 접었다 펼 수 있는 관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양이 식빵 굽는 자세. <laughs> 뒤쪽에서도 한번 봐주시죠.
잠깐, 잠깐.
왕식빵을 굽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나요. 태백이라는 친구입니다. 사파리의 나무들을 보시면 발톱으로 저렇게 다 긁어놔가지고 고양이 스크래처 아주 높은 곳까지 있다는 거는 키가 상당히 크다는 뜻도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보면 엉덩이가 하트 모양으로 <laughs> 다리가 되게 이뻐요. 여기는 여자친구들이고요. 오늘 또 둘이 같이 있네요. 호국이라는 여자친구입니다. 또 바로 가지고.
ASMR 머리를 흔드는 건 자연스러운 본능이고요. 철이라 추운 날씨에는 활동이 더 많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서로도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서로! 분명 제 목소리가 들리면서 고양이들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처럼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향 이동해서 우리 서로랑 호국이한테 서로! 호국아! 서로는 약간 눈썹이 두껍게 되어 있어가지고 호국이의 V자랑은 또 다른 모습. 우리 서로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걸크러쉬예요. 우리 서로만 할 수 있는 퍼포먼스고. 서로만 할 수 있는 퍼포먼스고. 꼬리를 살랑거리면서 앞발로 지금 차를 붙잡고 있고 제가 생각하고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차에서도 편안함을 느끼고 있어요. 바로 또 내려와 줍니다. 재밌었어. 이렇게 우리 서로의 퍼포먼스 짧게 볼 수 있었습니다. 호국이나 태백이나 할 줄 모르고 <laughs> 우리 서로만의 능력.
바로 갈게요. ASMR. 호국 하나 더. 머리를 흔드는 건 자연스러운 본능이지요.
네.
사냥을 했을 때. 큰 틀에 가려고도 안 하고 이렇게 차를 보면서 입맛도 다시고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네, 한번 더 주실게요.
감사하죠.
네, 높이 한번 더 주세요.
예.
놀라지 말기.
음.
이렇게. <laughs> 네.
아, 이래서. 어.
놔주지도 않고 막 차를 붙잡고 자기 타달라고. 네, 하나만 더 주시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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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주셨습니다. 주변에 사자가 몇 마리, 지금 막 3마리, 4마리 다 우리 차를 막 쳐다보면서 따라다니고 있고요. 제 옆에 또 도바라는 친구고, 발톱도 튀어나오고 심지어 왕젤리 발이 우리 얼굴만하게 <laughs> 굉장히 큰 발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 샤샤라는 친구 열심히 또 뛰어다닙니다. 자동차만큼 빠른 달리기 계속.
우리 서열 1위 다옴 대장님이십니다. 대장님은 길바닥 이런 데에 안 계셔요. 딱 포스 있게 자리를 지켜가면서.
영광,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장님 하나 드십시오.
어머.
얼굴에 흉터가 대장님 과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옴이는 15년생이에요. 딱 이제 절정인 8살. 네, 하나 더 드십시오.
대장님.
같이 살면 더 싸운다고 하죠. 사자들이 오히려 얼굴이나 몸에 흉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입맛이 좀 돌아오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하나 더 주시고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ASMR 맛있는 먹방을 보여줍니다. 어휴, 가지 말랍니다, 대장님께서. 뭐 내놔라.
20살 다 됐네.
대장님 아예 내려오셨네요.
<laughs>
뭐야, 채통을 지켜야지. <laughs> 네, 하나 더 주시고.
대장님. 어머, 깜짝이야.
네, 다음 제일 좋은 자리 오션 한강뷰에 간만에 먹방도 보이고 정말 잘 살고. 얼굴 좀 보자. 그 귀여운 양양펀치의 모습을 만나봤습니다.